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사도신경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맑은 날씨를 허락하시어 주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일은 특별히 추수감사주일로 섬기게 됩니다. 코로나로 그리고 기나긴 장마와 태풍, 홍수 등 다사다난했던 한 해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가운데 풍성한 수확을 얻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 감사드리며 드리는 예배를 홀로 영광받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논과 밭에 풍성한 열매들이 열리도록 은혜를 내려주신 것 같이 올 한 해 우리 인동교회 영유치부 친구들의 마음속에 뿌려진 작디 작은 믿음의 씨앗이 울창한 숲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이들의 믿음이 자랄수록 힘쓰시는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 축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풍성한 은혜가 내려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부족할 줄 알지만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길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마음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귀한
자, 어, 하나님 앞에 주일헌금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 헌금 주하린 어린이, 그리고 강서준 어린이, 그리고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김나엘 어린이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헌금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그 다음에 영아부에서 주하음 어린이 추수감사헌금 드렸습니다. 박하민 어린이, 박주한 어린이, 그리고 박혜란 허지한, 어, 허지한 어린이, 그 다음에 김재현 어린이, 정현 어린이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오늘은 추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맛있는 과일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쌀도 주시고 하나님 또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신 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늘마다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잘 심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말씀을 들을 텐데 하나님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나쁜 마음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이, 잘했어요. 이제 들어가세요. 한 주간 잘 보냈나요? 맞아요. 오늘은 무슨 주일이라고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진 것에 감사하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대요. 어? 마스크도 있네? 나 이거 가지고 있어. 맞아. 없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면은 또, 어, 맞아. 우리 집에 우와, 멋진 장난감도 있네? 이렇게 가진 것이 많은 거. 그 대신에 장난감은 어? 마트에 가서 살 수 있지만 이 맛있는 과일이라든지 야채라든지 밥을 먹는 쌀이라든지 이런 거는 마트에 가서 사지만 일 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일 년을 기다릴 수 있도록 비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그 다음에 공기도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셔야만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다 같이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시월 달에 chant 했었죠? 네. Chant가 이거예요. 맞죠? 네. 하하 항상 기뻐하라.
이거 말씀해요.
그죠? 쉬, 쉬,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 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항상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어, 이 사람 좀 보세요. 이 사람은 어? 팔도 없네? 다리도 없네? 그런데 이 사람이 팔과 다리가 없는데 행복할까? 얼굴 좀 보세요. 찡그리고 있나요?
네.
아니에요. 이 사람 얼굴을 보니까요, 활짝 웃고 있어요. 뭐가 신나는 일이 있나 봐요. 이 사람은 가지지 못한 팔이 없어서 좀 힘들어요. 다리가 없어서 못 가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지 않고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이 사람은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인데요. 어릴 때 태어날 때부터 팔과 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가 깜짝 놀랐어. 어? 어, 내가 이런 아기를 놓다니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속상한 마음은 잠시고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저절모두고 했어요. 그런데 점점 점점 자라니까 우리 친구들처럼 유치원에 가야 되는데 유치원에 가니까 친구들이 놀리는 거야. 어머머머머, 괴물이야. 어머머머, 무서워. 친구들이 놀렸어요. 막 집에 가서 엄마 안 갈 거야. 유치원 안 갈 거야. 울었는데도 아니야. 하나님이 너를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거야. 그리고는 점점점 자라서 학교를 갔어요. 이번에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친구들이 더 많이 놀리는 거야. 그래서 막 죽고 싶었어. 너무나 무섭고 힘이 들었어. 그런데도 닉 부이치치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셨어요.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가가지고 나의 이야기를 해줘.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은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을 네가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서 릭 부이치치는 컴퓨터도 한대요. 팔이 없는데 컴퓨터도 하고 요리도 잘한대요. 요리도 잘하고 그리고 윈드서핑, 파도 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디리리리리링 드럼도 친대요. 못하는 게 없대요. 그리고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결혼을 해갖고 예쁜 아가씨를 만나서 아들, 딸 네 명이나 둔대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많은 나라에 사십 개나 되는 나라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전하는 행복한 전도사래요. 우리 친구들, 이 사람은 가진 것이 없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했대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자, 날마다 웃으면서 많은 나라에 다니면서 예수님을 자랑하는 이 사람의 마음처럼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는 어? 나는 팔도 있네? 어? 나는 다리도 있네? 그러면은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더 멋진 사람 돼야지? 이런 친구들이 돼야 돼요. 그럴 수 있나요? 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어? 이 배는 어떤 배냐 하면요, 메이플라워호라고요. 영국에서 배가 출발해가지고 저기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으려고, 영국에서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으, 정말로 귀찮게 하나님을 믿고 그래. 너무 힘들고 어려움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는 곳으로 갑시다. 그러면서 배를 타고 많은 사람들이 둥둥둥둥 떠서 배를 타고 갔어요. 드디어 대-, 도착한 곳이 미국이라는 곳이에요. 영국이라는 곳에서 미국이라는 곳까지 배를 타고 갔어요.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거기 갔는데 어? 낯선 사람이 오니까 인디안들이 우와, 이상한 사람들이 왔어요. 두두두두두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해갖고는 막 죽였어요. 그래서 배 타고 멀리까지 멀리 미국이라는 나라에 갔는데 오히려 죽음을 당했어요. 힘들고 어려움이 많이 찾아왔어요. 하나님을 믿지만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인디안들과 함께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드디어 인디안들이 미국으로 가는 사람들을 도와줘가지고는 벼도 심고 옥수수도 심고 맛있는 콩도 심고 해가지고는 서로서로 잘 살 수 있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큰 나라 미국이 부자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미국이라는 나라는 부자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큰 축복을 주신 귀한 나라예요. 자, 그래서 벼를 심고 농사를 짓고 맛있는 것을 심었을 때 그 처음 열매, 제일 처음에 열린 열매들을 가지고 와서 서로 나누어서 먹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무엇을 먹을 때든지 누가 나에게 도움을 준다든지 할 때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제 아, 나 밥 안 먹을 거예요. 싫어. 이거는 싫어. 저것도 싫어. 불평하면은 안 돼요. 뭐든지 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편지를 썼어요. 데살로니가 있는 교회에다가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어, 먹을 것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도 감사해야 됩니다. 감기 걸려도 감사해야 돼요. 응? 감기 걸렸는데 어떻게 감사하지? 아니요, 감기 걸렸는데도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내가 감기를 걸렸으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으니까 감사한 거잖아요. 뭐든지 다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편지를 썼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습관들을 붙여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요, 하나님, 우리 엄마 주신 것도 감사해요. 엄마 없는 친구들도 있죠. 그리고 아빠 주신 것도 감사해요. 그리고 또 많아요. 생각해 볼까요? 맞아, 맞아. 예쁜 동생 주신 것도 하나님 감사해요. 맞죠, 맞죠? 그리고 어, 맞아. 우리 형아 주신 것도 감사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가 숨을 쉬는 공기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햇빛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비 맞았어. 비를 주신 것도 감사해요. 우리가 생명의 가장 소중한 것들은 하나님이 다 공짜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친구들을 점점 점점 더 큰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어 주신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연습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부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편지 쓸 텐데 거기다가 편지를 쓰세요. 하나님, 맛있는 거 먹게 해주셔서 튼튼한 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 제목을 많이 많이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꽉 다 채우는 감사나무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만 믿음, 소망, 사랑. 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에게
나에게 멋진
멋진 동생을 주신 것을
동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날마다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약속하세요. 나는 잠자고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기로. 그리고 밤에 잠자기 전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기로 약속해요. 자, 그래요.
자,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물러가라. 손 씻기 열심히 잘하고 있죠? 네. 이제 곧 물러갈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감기 걸린 친구, 아픈 친구는 집에서 꼭 영상을 보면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리고 여기 와서 예배 드린 친구들도 꼭 영상을 보고 좋아요 꼭 누르는 거 잊지 말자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laughs> 자, 매일매일 잠언 말씀, 그 다음에 기도문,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요, 항상 매일매일 감사한다는 말이에요. 자, 오늘 이 부 시간에 감사 편지 쓰는 거 많이 써서 선생님에게 주면은 저기 갖다 붙이세요. 난 여기 붙일 거야. 나는 여기 붙일 거야. 하면서 열심히 붙이세요. 알겠나요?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연습 많이 하세요. 네, 다음 시간 만나요.